당황했잖아. 그래서.
전도사님 친구분을 잘 봐야겠다. 잘하시는 아저씨.
<laughs> 어, 빠르시던데? 그러니까 뭔가 지금 빨간 팀이 빨라요, 다. 지금 전도사님은 뭐라고 해야 되지?
누구 전도사님이요?
아, 이주영 전도사님은 몸빵?
아, 뭐? <laughs>
나머지는 다 진짜 달리기 미쳤어.
그치, 그러니까 그 뭐지?
엄청 빨라. 주혁이는 진짜 종이 인형처럼 달리던데?
이주영 전도사님이 일단 백 하는 거죠. 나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제 누가 있다.
물, 네.
그러면 이주영 전도사님이 몸빵으로 막아주시고 이제 공을 이제 넘기면 이제 이주혁 보고 이제 종이 인형처럼 달려온다.
아무도 이길 다른
봐봐, 봐봐. 봐봐. 아니, 팔이 봐봐. 슝슝슝.
오!
그치, 그치. 이제 몸빵 하고 이제 막
아이고.
이규빈도 미쳤어요. 역시 초등부에서 축구를 괜히 하는 게 아니군.
안 하는데요?
아, 너네 하잖아. 축구 아레나. 아니지. 축구 아레나가 아닌데?
체육대회인데요.
무슨 아레나 대회인가?
체, 아레나가 체육대회 이름, 이름이 초등부 아레나.
아, 초등부 아레나? 트윙클 아레나?
네, 트윙클 아레나. 그 생기 있는 모습이 여기서도 이렇게 보여.
봐봐, 봐봐, 봐봐. 또 몸빵으로 막아냈고요. 가자, 가자, 가자.
뭐.
으, 아이고.
어?
오, 봐봐.
오.
이주혁이 진짜, 진짜 빨라.
거의 이길동.
어디선가 나타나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길동.
네.
어, 해설자님 왜 말이 없으세요?
아, 그래, 너가 그랬잖아.
<laughs> 그러니까 왜 해설자님만 말이 없으세요? 숨만 쉬고 계세요.
숨쉬기 운동, 이것도 운동 챌린지 올리시죠?
<laughs> 지금 주혜가 마스크를 써가지고 숨쉬기 힘들어요.
숨쉬기 운동.
호흡 곤란.
오, 봐봐, 봐봐, 오. 어, 잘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빨간 팀에 승부를 거시나요? 파란 팀에 거시나요? 와우. 와우, 들어간 거야? 저 뭐야?
들어간, 그, 자책, 아, 자책골.
와우. 자책골인가요? 와우, 저게 무슨 일이죠?
에? 자책골이네?
이런 백준열 선수인가요?
준열이 오빠의 양말이 탐나네요.
와, 진짜 뭐야?
누구요?
준열이 양말. 예쁘네.
저희 체스 넣어도 되겠다.
체스. 나는 오목을 좋아하는데.
저도요.
어머, 어머, 좋죠.
어.
저는 알까기도 잘합니다.
오호. 나중에 알까기로 팀전. 팀전하기. 우와, 우와. 가자, 오코치, 오코치. 실력을 보여주세요.
어, 너무.
와, 와, 몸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 무서워 죽겠어요.
어.
밟아, 밟아 해야지, 그럼. 밟아 안 하는데?
그러네.
그러니까 뒤에는 뒤에라 그런다니까?
뭐라고? 아, 이거지.
아?
뒤에는 뒤에 돌아보고 차라. 그리고 밟아는 돌아보지 말고 뒤로 굴려라.
야, 주혁아, 밟아가, 어, 밟아가 돌아보지 말고 뒤로 차라야?
배우고 있어요? 밟아. 아니 아니 아니.
발을 발하지.
아니 아니야.
C, seafood.
아니 그것도 맞는데 뛰다가 그냥 멈춰 세우면 그게 밟는 거야.
어, 밟아, 밟아, 밟아 이러던데?
그러니까 나가지 않게 밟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밟고 패스까지 주는 게 하나라도.
결국은 내가 공을 잡고 패스를 해라.
패스까지는 안 해도 돼요. 근데 그러니까 쭉 가다가 갑자기 멈추면은 수비수가 나가 떨이잖아.
그냥 밟고 있어라.
그 추진력에. 그리고 드리블 하든 패스를 하든.
아, I got it. 오.
아가리요?
<laughs> 알겠다.
아, 오케이. 아, 가리?
I got it. 아가리. 아가리요? <laughs> 어, 동훈이 오빠 다, 언젠가 다시 골키퍼. 어느 순간 골키퍼가 돼 있고요.
일단 순식간에 골키퍼가
와.
그러니까, 어, 전선님도 골키퍼가 되었네요.
바뀌었어.
던져!
아,
그치, 빨간 팀이 되게 빨라요. 스피드가 빨라요. 그쵸?
말센돌이가 맞나?
그치?
네.
뭔가 진영이도 빠르고요. 주혁이도 빠르고요. 저 새로 오신 전도사님도 빠르고요.
새로 오신
준열이랑 이 상민이까지 엄청 빨라요. 어이, 와, 미쳤어, 미쳤어.
전도사님 오.
여기 밑에가 안 잡히는데요? <laughs> 반대를 열어.
단어 공부 좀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반대 열어.
반대 열어는
그러니까
반대 열어.
반대로 딱 공 차줘라.
반대쪽으로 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열어라.
열어라.
우리들도 해.
이거 짱 빠르지? 뭔가 발재간이랑 막 미쳤어.
전도사님 친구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우와.
빨라.
너무
어, 그니까, 그니까, 오, 아, 아까워요.
우와. 우리도 할 때 막 반대열로 밟아 이런 거 해요.
진짜 프로야.
그럴까? 아, 우리, 우리 이제 용어 아닌가? 우리 같은 팀 되면, 야, 반대 열어, 이제 반대 열어.
아니, 아무 뒤에도 못 알아들어.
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laughs> 맞아, 우리, 이제 밟아, 밟아,
뭐라고? 반대로 열라고?
야, 밟아, 밟아!
밟아. 네, 네, 네?
뭘 밟아? <laughs>
뒤에, 네?
내려와, 내려와.
<laughs> 뒤로, 뒤로, 뒤로. 이러면. 반대 있다? 반대 있다가 반대가 열려 있다는 건가?
네.
우와.
오. 맞아요.
저거 해보고 싶다.
와.
오.
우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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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계속 하네. 오!
근데 뒤에 사람이 있어야지, 우리 팀이.
그러니까. 근데 뒤를 볼 시간이 우리가 있을까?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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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나도 주혜랑 같은 팀 하고 싶다. 우리 팀 안 했잖아. 우리 맨날 연습만 같이 하고 왜 팀은 같이 안 해줘?
어. 아,
듣고 있나, 윤 코치?
듣고 있나, 윤옥코치.
윤호 코치. 오케이, 가자.
어, 보니까 하고 싶다.
Good. 갖고 왔어야죠, 운동화.
머리다.
우와, 우와.
네, 아쉽지만 못 들어갔대요.
그렇군요.
근데 진짜 완벽한 골이었다.
그럼요.
슬기 형 복귀 언제예요?
오.
와! 와, 신맹선 집사님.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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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라인은 축구와 상관이 없다. 와, 육 분 만에 넣습니다. 무서운 강적이에요.
오.
뒤에, 뒤에?
주에 주에? 주에 줘.
뒤에 줘?
<laughs> 주에 주 주에 여기 있는데?
해줘!
<laughs> 와우.
오.
와, 저렇게 끊어내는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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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기를 바랄 텐데 어떡하나.
에이, 이렇게 못하죠.
그러니까요.
이러려면 모두가 다 나와서 이거 구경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치? 다들 자각해야지.
잘, 그러니까.
자, 윤코치 어디로 던질지. 아이, 해설자?
윤코치 아니고 오코치거든요.
아, 쏘리. <laughs> 하도 윤코치, 윤코치 하니까 윤코치인 줄 알았어요. 오코치. 네, 오민수 선수, 오오.
그래서 오, 아, 그래서 오인가 보다.
그런가 봐. 근데 오 하나로는 만족을 못하는 거지.
오 번 누가 있는 거 아니에요?
누가 있을걸요?
아, 오 번?
오.
윤규성? 아닌데? 오성민? 아, 다른 사람한테.
아닌가?
우와!
어휴, 어휴, 어휴.
우와.
오, 와.
뭐 헤딩.
근데 우리도 돌아가면서 골키퍼 해도 재밌겠다 생각도 했어.
아이고.
아까웠다요.
남자들이 돌아가면서 막 자유롭게 골키퍼를 하더라고.
아, 근데 골키퍼 진짜 무서운데. 혜림 집사님이나 우연 집사님이나.
맞아. 어, 이제 골키퍼다 막 이러고 뻥뻥뻥 싸는 거 아니야?
아,
깍깍 피구야, 피구.
진짜 그거는 잡을 수가 없어.
골. 그냥 골키퍼 하면 미화가 있어야 되는데, 골키퍼에.
왜 제가 있어요?
너 다 봤잖아.
제가, 저는, 저는
공 다 봤잖아. 어, 어, 저렇게 손으로 막아. 우와.
카메라맨으로도 만족해요.
네, 오민수, 우와! 어, 진영이 너무 아프겠고요.
맞았어요.
돈목 잡았어요.
네, 뒷골이 땡겨요, 지금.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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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등져? 와우, 오, 네. 김용석 선수, 와우.
등은 긴 것 같은데요?
너무 아까워요. 지금 구 분 됐습니다, 구 분.
부분.
자, 코너킥은 저렇게 하는 거래요.
와, 까비.
우와! 와, 까비, 까 와, 오, 간다, 간다, 간다. 와! 네, 자연스러운 골키퍼 없는 골대.
거기 집주인이 없어서.
골키퍼 없는 골대. 와.
아니, 오늘 동훈이 오빠가 계속 조금 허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
아직 워밍업 중인가 봐요.
그치? 아직, 아직 지금 세 번째, 지금 세 번째거든?
잠이 덜 깼나?
아, 그래요?
이제 깨야 됩니다. 네. 아까 원투 때는, 아, 동생님 날라가고요.
아이고.
남자들은 축구하면서 몸을 사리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막 넘어지고, 막 미끄러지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맛있는 거 드셨어요, 찬 언니?
아, 배고파 죽겠어요. 아, 너무 아깝다. 못 넣었어요, 못 넣었어요.
몇, 몇 분까지예요?
십 분, 지금 십 분! 십 분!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어제 맛있는 거 드셨어요?
네?
어제 맛있는 거 드셨어요?
어제? 네.
뭐 드셨어? 어, 설빙 드셨죠?
명절이잖아요. 갈, 오.
스토리 봤습니다.
네, 저 오살빙 처음 봐요.
그니까.
맛있겠다.
전자인 집에 가서 먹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어, 주에 기동 가서 혹시 내려갔다 올라온 건가요?
기도원 갔어?
저희 기도원 안 갔습니다.
어?
기도원,
뭐야?
기도원 안 가고, 아니, 아니, 가려고
나를 낚았어.
기도원 갔어?
했는데,
아니, 가려고 했어.
언제? 설에?
저희는 엄청나게,
아니, 추석에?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이진영 선수 갑니다, 갑니다. 우와, 너무 높았어요.
아이고.
네. 어디 갔어요?
어, 대가족이 되게 다 피처럼, 이번 여행은 정말 다 모두가 피 같았어요.
아, 아? 아, <laughs> 거기 제이가 몇 명인데 피처럼이 된가요?
제이? 제이 일단, 저기, 네.
오빠, 너.
어?
큰 오빠도 제이잖아.
나, 나 피.
너도 피야? 아, 쏘리.
나는 피고,
여태 제이인 줄 알았어.
이랬는데 우리랑 기준이 다른 거 아니야?
오빠들은 제이.
아, 그치. 우리가 생각, 와!
와. 누가 넣었죠?
백, 누가 넣었죠?
백,
동훈, 어, 이주혁 쌤?
아닌데? 준열이 아니야?
백선수?
누가 넣었어요?
백선수가 넣었나?
십일 분 넘었어요. 끝. 끝.
끝.